오늘 이 시간에도 삼국지 전략판 시즌1 기준으로 티어 덱이라 불리는 강력한 장수 조합에 대해서 알려드리겠는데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장수의 조합은 제조장이라고 하여서 촉나라 진영의 장수 조합이죠. 제갈량과 조운 그리고 장비가 들어갔다 해서 제조장이라고 불리고요. 이제 병종은 창병을 사용합니다. 먼저 제갈량부터 살펴보겠는데, 이제 제갈량 같은 경우에는 아주 뛰어난 책사형 이제 장수라 할 수 있고, 고유전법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고유전법은 이제 신기묘산이라고 하는 100% 확률로 발동하는 지휘계열 전법을 갖고 있고, 효과를 살펴보자면 적군 2명을 대상으로 이제 적이 액티브 전법을 발동할 시 35% 확률로 실패하게 만들며, 실패할 때 대상에게 책략 피해를 100%의 데미지로 주게 되는 아주 강력한 스킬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적들 입장에서는 본인이 액티브 전법을 발동을 해서, 그러니까 액티브 스킬이죠. 액티브 스킬을 발동을 해서 제갈량을 비롯한 상대방 적장들을 때리려고 하는데 그 스킬이 실패하는 것도 억울한데, 거기에다가 이제 반대로 제갈량한테 맞기까지 하니 참 사기적인 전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책략 피해는 제갈량의 지력의 영향을 받아서 100% 이상의 데미지를 받게 되고, 이 제조장 조합에서 제갈량을 주장으로 삼는 이유가 양측의 지력 차에 따라서 피해가 증가하기 때문에 이 제갈량이 포함된 조합을 상대할 때는 예를 들어 감령, 태사자, 정보 조합처럼 아주 극초반에 1턴에서 3턴 사이에 아주 강력한 물리 공격을 통해서 제갈량을 빨리 죽이던가, 아니면 이제 제갈량과 비슷한 수준의 지력을 가지고 있는 책사형 타입의 무장이 한 명 정도는 있어야지 제갈량의 신기묘산에 당했을 때의 피해가 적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두 번째 제갈량의 전법으로 이제 많이 넣는 것은 혼비백산인데요. 혼비백산은 55% 확률로 발동하는 액티브 전법으로서 단일 적군의 모든 속성, 즉 all stat을 훔치는 전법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속성이란 무력치, 지력, 통솔, 속도를 의미하는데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적의 무기 공격력, 그리고 무기 방어력, 마법 공격력, 마법 방어력, 속도까지 모든 속성을, 모든 스탯을 다 38씩 훔쳐온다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38씩 고정해서 훔치는 게 아니고 이 또한 제갈량의 지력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50이나 60, 70 그 이상도 제갈량 본인의 지력이 높다면 훔칠 수 있다는 점 알려드리고요. 이 효과는 2턴간 지속이 되고 2회 중첩이 되기 때문에 이 혼비백산에 두 번 당했을 경우 한 번에 all stat이 170, 180, 200까지도 낮아질 수 있다는 점 알아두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적은 약해지고 나는 강해지는 효과를 발휘할 수가 있겠죠. 세 번째로 제갈량의 전법으로 많이 넣는 것이 이제 의심암기인데, 의심암기는 50% 확률로 발동하는 액티브 전법으로서 1턴간의 준비기간이 필요하고요. 1턴간의 준비기간이 끝나면은 적군 2명을 대상으로 일단 책략 피해를 153%의 데미지를 주게 됩니다. 적에게 데미지를 줌과 동시에 또 사기적인 효과가 발휘되는데요. 아군 2명을 대상으로 병력을 회복시켜주기 때문에 적을 때림과 동시에 아군을 회복하는 이런 효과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 삼국지 전략판에서 장수 조합에 대해서 말씀드릴 때 몇 번에 걸쳐서 말씀을 드렸지만, 삼국지 전략판에서의 병사의 중요성은 몇 번이나 강조를 해도 부족함이 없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내가 가진 병사의 총량에 따라서 똑같은 장수가 똑같은 전법을 쓰더라도 적 장수에게 가하는 데미지의 총량이 달라져 버리기 때문에 내 아군을 지키고 내 병사를 회복하는 계열의 전법은 아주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소개시켜드릴 장수는 조자룡이라 알려져 있는 조운인데요. 먼저 고유전법으로는 대담무쌍이라는 전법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대담무쌍은 100% 확률로 발동하는 패시브 전법으로서 전투 중 자신이 통찰 상태를 얻게 됩니다. 통찰 상태란 제어 효과를 면역하는 효과를 의미하는데요. 여기서 제어 효과란 공포라던가 혼란 등등 쉽게 말씀드려서 시시기라고 생각하면 되시겠습니다. 그러니까 조운을 향한 이런 시시기는 하나도 걸리지 않는다. 하나도 통하지 않는다.
또한 조운 스스로 all stat이 40 증가하는 효과 또한 갖고 있기 때문에 본인의 무기 공격력, 그리고 무기 방어력, 마법 공격력, 마법 방어력, 속도 이렇게 모든 면이 다 상승하는 효과를 발휘하게 됩니다. 두 번째 전법으로는 적진함락을 많이 넣고 납니다. 적진함락은 35% 확률로 발동하는 액티브 전법으로서 1턴간의 준비기간이 필요하지만 적군 2명을 대상으로 통솔과 지력을 무려 80이나 감소시키고 이것은 조운의 무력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그 이상의 감소치를 나타낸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스탯의 감소는 2턴간 지속이 되고 스탯을 감소시킴과 동시에 적에게 158%의 데미지를 준다는 점, 아주 강력하고 뛰어난 스킬이라고 볼 수 있겠죠. 마지막 소개시켜드릴 전법은 와신상담인데요. 와신상담은 45% 확률로 발동하는 액티브 전법입니다. 조운에게 아주 어울리는 전법이라 볼 수 있겠는데요. 왜 조운과 어울리느냐 하면은 일단은 적군 2명을 대상으로 무기 피해를 96% 주고 25% 확률로 공포 상태를 부여하게 되는데, 이 공포 상태는 자신이 연격이나 통찰, 선공, 필중, 적진격파 상태일 시 공포 확률이 중첩되어서 10%씩 증가하는 효과를 발휘합니다. 조운의 고유 전법인 대담무쌍을 다시 한번 보시면 전투 중 자신이 통찰 효과를 얻게 된다고 쓰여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와신상담과의 시너지가 아주 뛰어나다 볼 수 있겠습니다. 와신상담을 보시면 자신이 통찰 상태를 얻게 됐을 시 공포 확률이 10% 증가한다고 쓰여져 있는데요. 조운은 이미 전투가 시작되었을 시 고유 전법의 효과로 통찰 상태를 얻기 때문에 25%의 확률로 공포를 부여하는 것이 아닌 35%의 확률로 적에게 공포 상태를 유발하게 됩니다. 공포란 쉽게 말씀드려서 행동 불능, 그러니까 일반 공격도 불가능하고 이제 액티브 전법 등의 발동도 불가능한 스턴 상태에 빠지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소개시켜드릴 장수는 장비인데요. 장비 같은 경우에는 고유 전법으로 연인의 포효라는 전법을 가지고 있습니다. 연인의 포효는 두 번째 턴과 네 번째 턴에 적 전체에게 확정적으로 무기공격 104%의 데미지를 주게 되고요.
또한 목표가 무장해제 상태일 시 통솔을 50%나 감소시키는 강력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통솔은 쉽게 말씀드려서 방어력을 올려주는 스탯이라 보시면 되고요. 바꿔 말하면 적이 무장해제 상태일 시는 방어력을 50% 깎아버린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전법 때문에 장수 조합에서 장비가 들어갈 때는 반드시 어떤 장수가 됐건 간에 기세 등등을 갖고 출전하는 것을 강력 추천드립니다. 장비하고 기세 등등은 뗄래야 뗄 수 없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두 번째 전법으로는 낙봉을 추천드리고요. 낙봉은 35% 확률로 발동하는 액티브 전법으로서 랜덤 단일 적군에게 무기 공격을 250%의 데미지로 주게 됩니다. 250%의 데미지는 아주 큰 데미지죠. 더군다나 허망 효과를 부여하게 되는데요. 허망 효과는 쉽게 말씀드려서 액티브 전법을 봉인하는 스킬 봉인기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허망에 걸린 적은 적에게 스킬을 쓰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이제 돌격기 같은 전법은 발동할 수 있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마지막 전법인데요. 장비를 사용할 때는 반드시 기세 등등을 넣으셔야 된다. 장비가 가지고 있든 아니면은 다른 주장이나 다른 부장이 가지고 있든 기세 등등은 절대 빼놓으시면 안된다. 기세 등등은 100% 확률로 발동하는 지휘계열 전법으로서 두 번째 턴까지 적 2명을 대상으로 90% 확률로 무장해제 상태에 빠지게 합니다. 무장해제 상태는 쉽게 말씀드려서 일반 공격이 불가능한 상태, 그러니까 일반 공격을 봉인하는 봉인기라 보시면 되고요. 두 번째 턴까지 적을 무장해제 상태로 만들기 때문에 장비의 고유 전법인 연인의 포효에 보시면 두 번째 턴과 네 번째 턴에 적에게 무기 공격을 하고 그때 적이 무장해제 상태면 통솔을 50% 감소시켜준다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둘의 시너지 효과가 아주 크다고 할 수가 있겠죠. 기세 등등에 걸려서 무장해제가 된 상태에서 장비에게 확정적으로 맞기 때문에 적은 무기 방어력이 50% 감소한 상태로 나머지 전투를 이어나갈 수밖에 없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네, 오늘 소개시켜드린 조합은 제조장, 제갈량과 조운 장비가 들어간 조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